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 매거진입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가 국내로 수입되거나 국내에서 제조되는 모든 발사르탄 품목에 대해 수거 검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중간조사 결과 대봉 LS가 제조한 일부 발사르탄 제품에서 식약처 기준치 이상의 발암물질이 검출됐습니다. 이에 따라 식약처는 이 제품들의 판매를 잠정 중지시켰습니다. 용인시가 용인중앙시장 사거리 횡단보도 앞에 바닥 신호등을 시범 설치했습니다. 바닥 신호등은 스마트폰을 보면서 길을 걷는 보행자의 교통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설치됐습니다. 용인시 관계자는 바닥 신호등이 스마트폰 사용 보행자의 교통사고를 예방하고 무단횡단 방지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판단해 시범 설치를 요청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경찰청은 전국 10곳에 시범 설치된 바닥 신호등 운영 결과를 분석해 정식 교통안전시설로 승인할지 여부를 결정할 예정입니다. 경기도 농업기술원이 벌통 내 여왕벌을 쉽게 찾을 수 있는 여왕벌 위치 추적기를 개발해 민간업체에 기술을 이전했습니다. 이후 양봉농가의 기술을 보급할 계획인데요. 여왕벌 추적기가 상용화되면 여왕벌을 찾는 작업이 쉬워져 양봉농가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세종시의 첫 번째 시장형 노인 일자리 사업인 콩카페가 영업을 시작했습니다. 바리스타 자격증을 가진 어르신 8명이 격일로 근무하며 커피와 차, 음료를 판매하고 향후에는 건강음료 등 새로운 메뉴도 선보일 예정인데요. 노인 일자리를 전문적으로 관리하는 세종 시니어 클럽은 이번 콩카페를 시작으로 맛있는 반찬 가게와 우리콩 두부사업장 개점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대구시가 추진하고 있는 담장 허물기 사업이 시민들의 꾸준한 참여로 순항하고 있습니다. 담장 허물기 사업은 주택가의 부족한 주차 공간을 확보하고 도심의 부족한 녹지 공간을 확충하기 위해 지난 1996년부터 진행되고 있는데요. 올해 담장 허물기 사업은 공공부문 3개소 이상, 민간부문 34개소를 목표로 예산 6억 원을 투입해 추진하고 있습니다. 서울시가 공공의료기관을 대상으로 찾아가는 서비스 디자인을 추진합니다. 또 병원 내 폭행 대응 매뉴얼, 힐링센터, 옥상 정원을 설치해 감정노동 해소와 시민 정신건강 서비스를 강화할 예정인데요. 서울시는 서비스 디자인을 통한 정신치유 모델을 공공기관과 학교, 기업 등으로 확대하기 위해 정신건강 힐링 브랜드 개발을 추진 중입니다. 전북 김제시와 경북 상주시가 스마트팜 혁신밸리 사업지로 선정됐습니다. 스마트팜 혁신밸리 사업은 스마트팜 산업의 육성 거점을 마련하는 초대형 국정 프로젝트인데요. 상주시는 매년 스마트팜 전문 인력 80명을 배출할 계획이고, 김제시는 농업과 전후방 산업 간 동방 혁신 모델을 구축할 방침입니다.
이상으로 뉴스매거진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